지상욱이 간다!
의원님 지금 어디 가세요?
아, 서울 중구 내에 있는 을지로 지구대, 경찰 을지로 지구대에 가는 중입니다.
거기는 어떤 일로 가시는 거예요?
을지로 지구대가 어, 그 건물이, 지구대 건물이 지반 침하가 있어서 어, 구조 안전 등급을 D등급 받았어요.
네네.
그래서 위험하다고 해서 어, 팔 년 전부터 어, 좀 보수 보강 내지는 신축 아니면 이전을 계획하면서 어, 예산을 필요로 했는데 그동안 안 됐답니다.
네.
예, 근데 운 좋게 작년에 제가 예결위 간사할 때 어, 을지로 지구대를 옮길 수 있는, 신축할 수 있는 예산을 따게 돼서 어, 지금 그 을지로 지구대의 그 어떤 위험한 어, 그 상황이 좀 개선될 수 있는 계획이 잡히고 있다고 해서 한번 가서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는 겁니다.
계속 해마다 올리는데요.
몇 년, 몇 년 동안 올리셨던 거예요, 그게?
지금 한, 한 팔 년 정도 계속 해마다 올렸는데 반영이 안 돼가지고.
아, 아, 팔 년 만에 된 거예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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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 건물이 이제 삼월 이십일 날 저희들 최종 이제 D등급으로 이렇게 났기 때문에 확정이, 예.
예.
그래서, 어, 사실은 좀 시급합니다.
예, 예, 예.
예, 보강공사를 하려 해도 지금 예산, 보강공사 하는데 예산이 많이 드니까 여기에 안 돼도 다른 건물이라도 임차를 해서 이전하려고 지금 그렇게 추진 중입니다.
예. 예, 예. 예, 예. 예. 팔 년 만에 됐다니까. 예. 아, 그래도 저, 저도 참 기쁘네요. 예. 아유, 참.
예, 칠십 년도 건물입니다. 그러니까 오십 년이 됐기 때문에, 예, 사실은 건물은 굉장히 오래된 건물.
네. 내구연한이 다 됐겠어요. 예.
작년에 이제 김승용 서장님 계실 때 의원님 이제 이렇게 그때 십이월 달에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고 저희들 회의할 때 정말로 박수도 치고 <laughs> 정말 사기가 그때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습니다.
예. 예. 예.
안녕하세요. 저는 저 중구경찰서 을지지구대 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황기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 년 이렇게 지났는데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삼월 이십일 날 최종 건물 D등급을 받, 어, 결정을 받아가지고 새로 임시 청사를 마련해서, 어, 좀 이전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집 다음으로 그 우리 직장 사무실 제이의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일단은 마음의 안정이 돼야 저 지-, 지역 주민들한테 치안 서비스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을지지구대에 근무하고 있는 문혜린 경장이라고 합니다. 일단 건물 밖에서 봐도 조금 외관이 기울어져 있는 게 느껴지고요.
빨리 상황 보고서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경찰서에 싸줘요.
의자를 놨을 때 바퀴 달린 의자가 조금씩 굴러가는 경향도 있고 그렇습니다.
그러면 아까 얘기한
지하에, 지하실에 금도 조금
구, 구의원 박영환.
의원님 직접 다녀와 보셨는데 소감은 어떠세요?
기쁘죠. 예, 팔 년 동안 안 됐던 사업이 어, 저 경찰 어, 여러분들은 우리의, 어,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어, 몸과 마음을 바치시는 분들인데 안전한 곳에서 어, 일을 할 수 있게 됐다는 사실이 너무 기쁩니다.
한 말씀 해주신다면?
예, 제가 예결위 간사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우리 중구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좀 더 안전한 환경에서 일을 하실 수 있게 되었다는 게 너무 기쁩니다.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몸을 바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국가가 정말 그분들을 지켜드리고 또 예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잘 지켜주세요. 을지로지구대 화이팅!